응? 아,
아이냥의 고민. 음...
알로하.
어, 어.
천백오십일, 천백오십이, 천백오십삼, 천백오십사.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저기, 좀 조용히 해주면 안 될까?
어? 어?
안나랑 찍은 two shot으로 오늘도 좋아요 일만은 거뜬히 넘기겠지.
어.
아, 뭐야? 다시 제대로 찍어줘.
우와, 모두들 여기 있었구나요. 여기 아늑해서 좋거든요.
음, 다들 집중해서 특기를 연마하자냐?
특기.
다들 특기가 있다니 대단하다. 알로아냥은 우쿨렐레, 헬시냥은 꾸준히 운동하고, 코코냥도 점점 춤 실력이 좋아지는데 소질도 없는 일을 하고 있는 건 나뿐이네. 음, 예. 하, 배고프당. 샌드위치나 먹었으면 좋겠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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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게요. 안나에게 맛있는 샌드위치를 만들어줘야지. 냥! 포기하지 않았냐? 우선 빵을 꺼내고. 다 됐다냐? 어, 근데 뭔가 허전하다냥. 응? 어? 어?
어? 아이냥 괜찮아?
지금 이게
아이냥 무리하지 마. 다치면 큰일 나. 어?
미안해요.
우리 빨리 치우고 잠깐 쉴까?
오늘 방문한 곳은 시내에 있는 잡화점. 여기 진열된 상품들은 모두 가게 주인이 직접 만든 거라고 합니다.
우와, 귀여워.
안나, 저거 갖고 싶었냐?
갖고 싶긴 하지만 꽤 멀리 있는 가게 같아. 어렵겠지? 음.
어? 어, 레오!
안나! 얼마나 깨워야 일어나는 겁니까?
아, 미안. 말도 안 되는 꿈을 꾼 것 같은데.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아이냥이 없어졌습니다.
에?
오늘은 아이냥이 안나의 소원을 이뤄줄 거야, 냥! 안나가 갖고 싶어 했던 그 인형 반드시 손에 넣고 말 거야, 냥! 어, 도시락 싸올 걸 그랬더냥. 음.
어, 귀여운 냥냥아, 이리 와.
어?
음, 음?
어? 맛있겠다, 냥! 위시캣에 대해 사람들이 알게 되면 큰일 나는데. 하지만 그냥 보통 고양이인 척하면 괜찮겠지, 냥? 어?
어. <laughs> 잡았다! <laughs> 특이하게 생긴 고양이네. 비싸게 팔 수 있겠어.
마법, 마법을 써야 해.
오? 값비싸 보이는 꼬리찌잖아. 이건 내가 챙겨둬야지.
아이냥! 어딨니?
아이냥! 안나, 위시캣 전용 지피에스 앱에 연결 완료. 아이냥의 위치를 알아냈습니다. 고양이 마크가 아이냥입니다.
이동하고 있나 봐.
이동 속도로 보아 백 퍼센트 차량임에 틀림없습니다. 무슨 사건에 휘말렸을지도.
이럴 수가. 아이냥, 내가 반드시 구해줄게.
그런데 자전거로 어떻게 따라잡지? 무슨 방법이...
빠샤! 이 헬스냥에게 맡겼냐? 하! 안나!
야!
도착하면 작전대로 잘 부탁해, 알로하냥!
꼬리찌가 없어서 마법도 쓸 수 없고 아이냥은 그저 안나의 소원을 이뤄주고 싶었을 뿐인데 어째서 아이냥은 잘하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냐?
요 녀석, 그만 단념하지 그래, 냥냥아.
잠깐!
어, 응? 넌 또 뭐야?
아이냥을 돌려줘! 아이냥한테 허튼 짓 하면 내가 용서하지 않겠어!
<laughs> 저? 어린애 주제에 나한테 덤비겠다고?
그쪽이 그럴 생각이라면! 알로하냥, 부탁해!
요리코냥 저리코냥 wish wish 냥냥 냥.
어, 어, 어라? 왠지 힘이... 어.
좋았어! 얘들아, 준비됐지? 라떼냥, 지금이야!
응. 냥냥냥.
이 뭐야 이게?
이번엔 내 차례! 냥냥냥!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요리코냥 저리코냥 wish wish 냥냥.
이게 대체 무슨 일이지? 응?
음, 냐옹이 도둑 사진 잘 담아뒀다, 냥. 어...
안나.
아이냥. <laughs> 다행이야. 아이냥이 어디론가 가버리는 줄 알고 얼마나 걱정했다고.
안나, 안나!
너
아이냥은 다른 애들처럼 잘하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 그래서 안나가 갖고 싶어 했던 인형이라도 선물하고 싶었는데.
그 인형을 찾으러 다닌 거야?
그런데 결국 못 찾았었냐.
내가 왜 그 인형 갖고 싶어 했는지 알아?
어?
아이냥이랑 닮아서야. 진짜 아이냥이 내 옆에 없으면 아무 의미 없어.
안나!
음. 근데 아이냥, 아이냥은 왜 소원을 들어주는 위시캣이 되고 싶은 거야?
어? 그게 아이냥이 아직 어렸을 때의 일인데냥. 엄마, 꿀나온 우유가 먹고 싶었냐. 그리고 안아서 노래 불러줘. 그... 엄마가 내 부탁을 들어줘서 아이냥은 정말 행복했었냐. 그래서 아이냥도 누군가의 부탁을 들어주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었냐.
그랬구나. 있잖아. 아이냥은 잘하는 게 없다고 했지만 아이냥은 항상 날 행복하게 해주는 걸. 나도 찾고 싶어. 나만이 할 수 있는 일에 틀림없이 재밌을 거야.
아이냥도 찾을 수 있게 도와줄게냐.
고마워, 아이냥. 나 정말 행복해.